안녕하세요, 최양수입니다. 오늘은 외톨이가 된 고슴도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번개가 치는 거 있죠? 그러더니 비가 멈추지 않고 내렸어요. 비바람까지 몰아치자 이 광경을 지켜보는 고슴도치는 자기 집이 떠내려갈까봐 걱정했죠. 아, 제길 이거 큰일이군. 집이 떠내려가겠군. 고슴도치는 생각 끝에 이곳저곳을 배회해서 다녀야 했죠. 그러중 구렁이 집을 발견했어요. 오호, 저기 구렁이 집이 있군. 고슴도치는 구렁이에게 잠깐 머물러도 되냐고 묻게 되는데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여보게 구렁이, 비 때문에 골짜기에 있는 내 집이 떠내려가는데 여기서 잠깐 머물러도 되나?
물론이지. 어서 들어오게. 그동안 고생이 많았구만.
일주일 후 비바람이 마침내 그쳤습니다. 근데 구렁이는 고슴도치의 가시 때문에 쩔쩔매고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짓거렸습니다.
고, 이보게 고슴도치! 이제 비바람도 그쳤으니 빨리 가주게.
그러나 고슴도치는 웬일인지 적반하장으로 욕을 하는 거 있죠. 씨발, 나가달라고? 가시 때문에 따고 아프다면 네가 꺼져라. 난 오늘부로 여기서 살 걸세. 구렁이는 고슴도치의 말 듣고 상처를 받았지요. 게다가 고슴도치의 가시 때문에 싸울 수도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구렁이는 고슴도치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요. 그 후 어떻게 됐냐고요? 그렇습니다. 근처에 사는 동물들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이 소식을 다 알게 되었죠. 그래서 어떤 동물도 고슴도치와는 말을 하지도 같이 놀려 하지 않았죠. 이때부터 고슴도치들은 오늘날도 외롭게 살게 된 거죠. 정말 안타깝군요. 어떠나요? 시청자 여러분 중에는 은혜를 저버리는 분은 없죠? 여러분도 은혜를 알면 갚을 줄 알아야 한답니다. 이상 최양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